얘를 보면 요 축이 있다면 y는 x가 있고 y는 마이너스 x가 있을 거고, 아, 여기는 0이지? F0이 0일 거예요. 뭐요. 원점 지나는데 얘가 y는 fx와 y는 x도 두 점 만나고 y는 fx, y는 마이너스 x도 두 점 만나. 그럼 두 점 만나는데 원래 3차인데 두 점 만난다는 말은 하나는 중근을 가져야 된다는 거야. 그러니까 중근을 갖는 방식이 어떠냐에 따라 일단 원점은 지나는 건 분명해요. 그럼 원점에서 중근을 가질 수도 있고 원점에서는 통과하고 다른 점에서 중근을 가질 수 있다고. 결국은 어떻게 되나? 원점에서 중근을 갖는다면 이렇게 가야 될 건데 중근 가졌다가 올라갔다가 좀 그림 이상하지만 내려오면 얘는 두 개 갖고요. 얘도 두 개 여기 잠깐만 맞지? 이거에서는 얘가 하나에 여기 두 개 가지니까 관계 이건 괜찮아. 근데 이 모양은 안 돼. 왜냐면 f'1이 1이니까 f'1이 1이다라는데 여기에서는 이렇게 올라가니까 1의 위치가 여기라면 접선은 분명히 1보다는 클 거란 말이야. 그러면 이거는 안 됨. 자, 그래서 얘를 또 째려보면서 확인을 해보니 얘 말고 원점에서 중근을 갖는 형태로, 아, 맞나? 원점의 중근? 좀 느낌이 원점 중근 몰라. 일단 그림이 얘가 이렇게 여기 접하고 여기는 이렇게 통과하는 이 모양은 이 y는 x와는 중근을 갖고 하나근을 갖고 y는 마이너스 x와는 여기서 중근을 갖고 여기 원점에서 그냥 통과하니까 이런 모양이 될 수가 있더라. 그런데 보니까 원점은 지났고 f'1이 1이다니까 여기가 1 되는 게 요거와 평행한 접선이 있는 게 여기에 1이 있는 게 하나 있을 수는 있겠네. 이 모양은 맞는 모양이다. 이까지는 찾았다면 그 다음 뭐에 풀 거냐가 이제 고민이라고. 그거에서 뭐야, 줄기차게 막 산수가 심각해지냐 아니냐 판단인데 나는 이 점을 그냥 P로 뒀어요. 그냥 근이라고. 그러면 얘를 어떻게 돼? Fx 빼기 x는 어디요? y는 x와는 이 원점에서는 접하고 여기에서는 그냥 하나를 만날 거잖아. 그 다음 최고차항 계수는 얼마인지 몰라. 근데 양이라 하니까 a라고 두고요.
여기까지. 그러면 이제 F prime 1이 1이라는 거 외에는 이제 써먹을 거 없어. 요거와 써먹어야 돼. 그러면 이게 y는 마이너스 x니까 얘 만나니까 여기서 fx는 일단 ax제곱 x 빼기 p 더하기 x인데요. 이거 하고 y는 마이너스 x와 만나는 게 또 뭐라? 여기서 중근을 갖고 그냥 근을 갖는 거잖아. 그러면 갖다 놓으면 넘기면 어디 돼요? 아, 맞지? 잠깐만 됐나? 그럼 a에 x제곱에 x 빼기 p 더하기 2x는 0이 뭐를 가자? X는 0의 근을 갖고 x는 어디? 알파에서 중근을 가져야 될 거 아니냐고 이게. 여기까지 됐지? 그 다음에 이제 어떻게 하느냐에서 얘를 뭐라? 우리는 고1 과정을 배운 사람으로서 x로 묶어내면 어떻게 돼? Ax x 빼기 p 더하기 2예요. 얘가 뭐라? 중근을 갖는데 0에서 중근을 안 가지니까 얘가 뭐가 돼야 돼? 판별식 d가 0이 돼야 된다. 얘가 그냥 중근 간다면 얘가 0이 근이고 뭐 할 수도 있는데 왜냐면 상수가 이거니까 0에서 중근을 갖지 않으니까. 그래서 이제 최선을 다해 ax제곱 빼기 ap x 플러스 2는 0이 중근 가지니까 판별식 d를 쓰면 a제곱 p제곱 빼기 8a. 근데 잘 보면은 a는 0이 아니에요. 얘는 0이 아니라고. 왜? 0 되는 순간 3차가 안 된다고. 그러니까 0이 아니니까 우리가 알 수 있는 거 이제 뭐야? AP제곱이 8이라는 사실을 알고 있고요. 이제 우리 안 쓴 게 뭐지? F'1이 1이라는 걸 안 썼다고요. 그래서 F'1 구하기 위해서 F'x가 여기 있잖아. 여기다 미분을 하면 2a의 2ax 잘 돼야 될 건데 x 빼기 p 더하기 ax제곱 더하기 1이라고 fx까지 1 넣으면은 2a에 1 빼기 p고요. 더하기 a 더하기 1이 1이니까 1은 사라지고 a도 0이 아니니까 날리면 2에 1 빼기 p 플러스 1이 0. P는 얼마? 2p 2분의 3이잖아. 그러면 a는 2분의 3이니까 4분의 9는 8이니까 9분의 32. 요 식을 어디에? 여기에 넣자고요. 넣으면 fx는 A가 9분의 32x제곱 x 빼기 2분의 3 더하기 x. 뭘 구하래? F3? 최선을 다하면 3이면 약분해서 없어지고 32고 3이면 2분의 3이고 그 다음에 3이니까 얘가 16, 48, 3, 51이다. 나는 이게 최선인 것 같아. 여기서는 판별식 쓰는 게.